안녕하세요. 까칠한 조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여기 스마트폰 모양은 기본 도형이고 이 손의 모습들은 곡선 도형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도형 하나 삽입을 해주고, 그러니까 스마트폰의 경계 라인을 미리 좀 설정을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손의 모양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곡선 도형을 하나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라인이 가는지 이렇게 대충 한번 만들어 주고요. 처음부터 그렇게 꼭 잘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편집을 통해서 미세하게 좀 디테일하게 라인을 조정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단번에 내가 잘 만들겠다, 잘 그려내겠다 이런 생각들은 꼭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톱 라인 부분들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자신의 손의 모양을 사진으로 찍어서 라인을 따셔도 그런 방식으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미지 자료를 찾아서 거기에 맞춰서 좀 작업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시간 관계상 이런 식으로 한번 처리를 해보고요. 손톱 모양 같은 경우에는 곡선 도형을 이용해서 여기에 추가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도형을 선택하고 조각을 내주는 거죠. 그러면 이쪽 도형을 삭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색상만 이런 식으로 별도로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 선은 필요가 없겠고요. 이쪽 하단 라인은 좀 정리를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직사각형 도형을 하나 삽입을 해주고 이렇게 도형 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뒤쪽에 이제 손톱 부분이 흰색이라 잘 안 보이니까 원래 디자인의 색채대로 이렇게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좀 라인이 마음에는 안 드는데 이렇게 추가로 좀 조정을 해볼게요. 대충 하여튼 이렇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손가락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4개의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요 도형, 자유형 도형을 이용해서 하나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일단 그냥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타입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마치 산의 모양처럼 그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그리고 얘 역시도 점편집을 이용해서 라인을 둥글게 처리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점편집을 해주시고요. 여기 각각의 라인들을 둥글둥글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손가락 모양처럼 되게 이런 식으로 또 얘도 조금씩. 네, 일단 대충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손가락의 모습들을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두께나 이런 너무 이제 손가락이 굵다, 짧다, 길다, 길다 이런 것들은 조금씩 디테일하게 이런 라인들을 수정해 가시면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고요. 스마트폰의 모양이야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으로 하나 처리를 해주고, 아니면 선을 이용해도 되는데, 선을 이용하면 그러니까 테두리, 윤곽선을 이용하면 되는데, 윤곽선을 이용하면 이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내려줘야 되는 단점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두 개의 도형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흰색으로 지정하고 실선을 그레이로 이렇게 주든가, 그런 방식으로 해도 되겠고요. 그래서 조금 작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작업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텍스트고 아이콘이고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런 것들만 적절하게 배치해서 나머지 디자인적인 부분들, 디테일한 부분들을 꾸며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어렵지 않게 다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일단 편의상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좀 버튼을 만들어주는 과정도 있었거든요. 방법은 그냥 동일합니다. 이 같은 도형을 이렇게 측면에다가 배치해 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회전시켜서 이렇게 그냥 배치만 해주세요. 이렇게.
얘는 조금 더 짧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 손을 만드는 모양 그 방법들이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처음부터 다 잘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안 하시고 만들어 보시면 의외로 쉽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